엄청 좋은 운동이에요. 푸시업을 할 겁니다. 요즘에 푸시업 바 보면 이렇게 손잡이가 이렇게 돌아가는 형태가 나와요. 없으시다면 그냥 손바닥을 짚고 하셔야 될 텐데 손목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까 굳이나 뭐 사세요. <laughs> 내려갈 때 회전하는 거 보이시죠? 안 하던 걸 하려니까 너무 힘들어요. <laughs> 여러분 이제 덤벨 플라이를 할 때 덤벨을 이렇게 잡자. 손이 엄지가 이렇게 됐다는 건 더 잘 늘어날 수 있다는 거잖아요. 그럼 얘는 늘리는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분명 모이기도 하지만 늘리는데 보다 더 신경을 써야 한다. 너무 무리가 되지 않도록, 통증이 없도록 팔꿈치를 살짝 이렇게 구부려서 내려갑니다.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오셔야 됩니다. 피듯. 그래야 이두가 보다 가슴과 가까워집니다. 설명이 늦은 것 같은데 운동을 조금 하셨던 분들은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. 후인? 그리고 밑으로 내려주는 걸 하강이라고 하죠. 이거 안 하셔도 돼요. 덤벨이 밑으로 저항을 따라서 수직 저항으로 내려갈 때 내가 해당하는 운동인 가슴 부위를 이렇게 살짝 들어라, 내밀어라. 저항값이 내려올 때 내 가슴을 살짝 내밀어라. 그냥 누우시면 됩니다. 손 앞에 정확히 피시고 벌렸다가 모아주신 데 집중하시면 돼요.